오늘 저녁 뜨끈한 국물이 당긴다면 딱 오 분 만에 뚝딱 완성되는 우거지 뼈해장국 레시피를 소개할게. 푸짐한 우거지랑 쫄깃한 돼지뼈가 만나 환상적인 맛을 자랑한다니까. 집에서 간편하게 즐겨도 좋고 캠핑 가서 끓여 먹으면 진짜 최고야. 지금 바로 만나보자. 이 제품 양도 푸짐하고 맛도 깊은 데다 조리법까지 간단해서 캠핑 음식으로도 딱이야. 가성비 최고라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거지. 푸짐한 우거지랑 야들야들한 고기는 진짜 환상조합. 캠핑 필수템으로 등극할 만하다니까. 리뷰를 한번 볼까? 평소에 뼈해장국 엄청 좋아하는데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다는 후기가 많아. 냉동식품이라 큰 기대 안 했다가 웬만한 식당보다 훨씬 나아서 놀랐다는 사람도 있고. 국물도 얼큰하고 고기도 쫄깃, 우거지도 푸짐해서 삼박자가 완벽하다는 칭찬 일색이야. 집에서 술안주나 해장으로도 최고래. 가격이 저렴해서 맛은 기대 안 했는데 완전 맛있어서 깜짝 놀랐다는 후기도 있어. 혼자 사는 자취생은 밥하기 귀찮을 때 이거 하나면 딱이라나 봐. 간편하고 맛있고 가격도 저렴하니 완전 강추할 만하지.